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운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하나, 둘, 셋, 넷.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넷. 오예, 오예. 하나, 둘, 셋, 넷. 가위바위보. 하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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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디야. 옆에 분한테 잘했기 때문에 칭찬 한번 하겠습니다. 손 한번 들어보시고요. 옆에 분 얼굴 보고 대단하십니다. 최고십니다. 멋지십니다. 손 내려보시고요. 예. 했더니 그냥 어떤 코에 막 쑤시고 있는 거예요. 코에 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에너지를 이렇게 가지고 에너지를 가만 슬로우 비드로 봐보세요. 에너지를 솔직히 나한테 가는 거예요. 나한테. 힘을 실어줬지만 결국은 내가 먹어. 내가. 내가 먹어. 내가. 여러분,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인맥적으로 성공에 가는 그런 플랫폼 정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세 가지 단어만 잘 썼다니까. 만난 사람마다 아까도 김 선생 오셨는데 대단하십니다. 이걸 막 타주더라고 예전하게. 대단하십니다. 최고십니다. 너무 좋아하는 거잖아. 말을 잘 말고 표현을 잘해야 성공합니다. 말을 많이 한 사람은 굉장히 싫어요. 힘들고. 말을 잘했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 세 가지 다시 한번 이렇게 에너지를 굴려가지고 해주는데 이 엄지손가락은 최고란 거죠. 네 개 손가락은 무릎 꿇고 나를 보고 있잖아. 형님, 저 잘 모시고 그런 뜻이기 때문에 최고로 말할 때마다 내 자존감, self-esteem이라는 다시 한번 나를 더 존중하는 힘이 더 들어와. 옆에 분 다시 한번요. 대단하십니다. 최고십니다. 멋지십니다. 마지막 어떻게 해야 돼? 혹시 내가 되는 일도 안 되거나 잘 될 일도 안 되거나 그건 뭐냐면 내가 표현을 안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 중에 내가 왕따 당해가지고 왜 사람들은 나만 보고 싫어하고 나를 보면 피하고 왜 나를 왕따 시킨지 알아요? 여러분, 왕따를 시킨 사람은 잘못된 사람일까요? 왕따를 당한 사람이 잘못된 사람일까요? 예? 자, 1번 왕따를 시킨 사람이 잘못했다. 1번. 2번 왕따를 당한 사람이 잘못했다. 3번 귀찮다 왜 물어보냐? 잘 들어야 돼. 오늘부터 관념을 바꿔야 됩니다. 왕따를 당한 사람 공통점을 보세요. 저도 사람 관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왕따에서 공통점, 표현을 안 합니다. 표현을 안 해요. 그리고 먼저 가서 인사를 안 씁니다. 칭찬할 줄 몰라요. 그리고 이기심만 있어요. 이기심. 에고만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따를 당한 거예요. 여러분, 왕따는요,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표현하고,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함께 해주잖아요. 왕따 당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내가 왕따를 당한 것 같다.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요. 정말 인간을 스스로를 잘 못 살게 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를.
절대 아까 세 가지 단어 있죠? 대단하십니다. 최고십니다. 멋집니다. 이 단어만 쓰면요, 주위가 환해집니다. 다시 한번 절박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대단하십니다. 최고십니다. 멋지십니다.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돈이 들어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리고 저는 또 그중에 표현을 하는 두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 외국 사람들이 왠지 말을 잘하게 보이죠? 그 이유는 뭐냐면 그네들 대화를 쫙 보면, 딱 대화를 하다 보면 항상 아무것도 아닌데 와우가 뭐예요? 놀랬다 이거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놀랄 일인데 그랬어? 눈만 깜빡깜빡하고 그냥 기분이 좋지도 않아. 그 순간 왕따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거에 막 크게 공감해주거나 크게 액션을 주잖아요. 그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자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여러 번 이야기는 더 잘 들을 수 있는 플랫폼을 형성하는 거예요. 따라서 와우! 맞아요. 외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은 왜 말 잘하고 오냐면 얘들은 표현이 극단적이야. 아무것도 아닌데 기립박수 치고. 그래서 저는 와우란 표현을 공용 그 사람에게 메시지를 주게 돼 있습니다. 다시 한번 와우! 그렇죠. 대화 나누다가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동공이 막 키워가지고 와우 이렇게 해주면 그 사람이 그리울 때가 있어요. 내 말을 들을 사람이 필요한데 그 사람은 만나면 잘해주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다른 거 뭐냐면 외국 사람들이 왜 상당히 대화를 잘하게 보이냐면 늘 그네들 긍정화법이 많아. 무슨 이야기하면 oh yes, oh yes, oh yes. 항상 oh yes야. 무슨 말이죠? 긍정하다 이 말이에요. 긍정. 그 다음에 but이 들어가지만 그런 걸 착안해가지고 저도 항상 한때 oh yeah, oh yeah. 우리가 부부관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소리가 뭐야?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우리 부부관계 할 때 가장 많이 내는 뭐야? 아직도 여전히 뭔 소리인지 모르고 있네. 여기는 또 중국 교포들이 여기 많이 한, 그래가지고 여진족들이 많이 와가지고. 누가 시켜서 했어? 내가 했어? 아, 저 그 소리를 잘 못 알아먹구나. Oh yes는 사람을요, 춤추게 하는 가장 최고의 감탄사예요, 감탄사. 감탄사를 잘해줘가지고 왕따당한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요. Oh yeah. Oh yeah. Oh yeah. 연속 세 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도 모르게 힘이 생겨요. 그리고 상대방에게 기분 좋은 메시지를 줍니다. 다시 한번요. Oh yeah. Oh yeah. Oh yeah. 그것을 해주면요, 상대방도 좋고 나도 좋아. 사람 인간관계 별거 없어요. 그 사람 기분 좋게 표현해주면 그날 술 삽니다. 그리고 제품 사줘요. 그리고 내 말은 공감력을 크게 가집니다. 마음을 더 크게 열어놓는 신비한 메시지가 전달되는 거죠.
잘 안 되잖아요. 저도 연습 많이 해요. 원래 성격이 내성적이고 부끄러움 많이 타고 좀 소심했던 사람인데 이거 처음 했어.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한 10,000번 했더니 되더라고. 지금 자동이에요, 자동. 자동. 화장실 일 보다가 고맙습니다. 좋아요. 옆에 누가 왔잖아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대단하다니까, 대단해. 응? 그거 한마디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면 되겠다, 되면 하겠다? 여기는 하면 되신 분이 있고, 여기는 되면 한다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와우란 표현을 많이 했고, 오해 표현인데, 이걸 표현의 리더십이라고 하는데, 음악에 맞춰서 할 거예요. 어디에 맞춰서? 음악에 맞춰서. 근데 빙고 좀 준비해놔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하나, 둘, 셋, 넷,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넷, oh yeah! 그냥 에너지를 먹어. 먹어버려, 그냥. 먹어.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기분 좋아, 안 좋아? 좋기 때문에 이긴 사람 음악 계속 나올 그때 막 이긴 사람 일어나서 막 춤을 추는 거야. 이긴 사람 말. 그래야 또 시작을 할 때 저 신호 보고 다시 앉으시고 다시 해가지고 가위바위보로 했는데 똑같이 나왔어. 어떻게 해야 될까? 둘 다 하는 거야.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이렇게 알려줬어, 내가. 알려줬으니까 음악 준비됐죠? 음악 큐. 박수. 좀 더 키우고. 하나, 둘, 셋, 넷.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넷. Oh yeah, oh yeah. 하나, 둘, 셋, 넷. 가위바위보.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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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디, 허야디야, 헤야디, 허야. 다시 앉으시고. 하나, 둘, 셋, 넷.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넷. Oh yeah, oh yeah. 하나, 둘, 셋, 넷. 가위바위보. 허야디야, 헤야디야, 허야디야, 허야디, 허야디야, 허야디, 헤야디야. 하나, 둘, 셋, 넷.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넷. Oh yeah, oh yeah. 하나, 둘, 셋, 넷. 가위바위보. 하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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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디, 하야디야, 헤야. 하나, 둘, 셋, 넷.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넷. Oh yeah, oh yeah. 하나, 가위바위보. 허야디야, 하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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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하나, 둘, 셋. 와우. 하나, 둘, 셋. Oh yeah, oh yeah. 하나, 셋. 가위바위보. 됐어, 됐어, 됐어. 알겠어.